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카니발 칠 년식 십칠만 팔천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이며 디피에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 수도권 어느 지역 상관없이 주행하실 수 있으십니다. 일단은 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으로 옵션은 거의 완전 풀옵션으로 나와 있으며 먼저 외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유리 전면 보시면은 크게 뭐 돌방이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요. 앞쪽 전면부 보시면은 헤드램프 쪽이나 아니면 본네트 또한 깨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측면부 한번 보시면은 저희가 광택이랑 세차를 다 내놨기 때문에 깨끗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휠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휠 같은 경우에는 조금의 사양 스크래치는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먼저 타이어 트레드 한번 재볼 텐데요. 영 점 맞추었고요. 네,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육 점 삼영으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나와 있으며 일단은 뭐 자세한 건 영상으로 설명드릴게요. 일단은 측면부 쪽 보시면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 사이드 스텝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동일하게 영 점 맞추었고요. 네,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후면부 한번 보실게요. 후면부도 일단은 동일하게 뭐 테일 램프 같은 거 깨짐 현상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, 이제 파워 트렁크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외관 한번 보여드렸고요. 실내로 들어가셔가지고 실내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실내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좌석 같은 경우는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장착이 잘 되어 있으시고요. 찢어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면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랑 이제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으시고요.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요, 주행거리는 십칠만 팔천삼백사십칠로 정상적인 주행거리 나와 있으시고요. 옵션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블랙박스 잘 나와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위쪽면 보시면은 이제 오토 슬라이딩 버튼이랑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으시고요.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 구비되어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오토 에어컨 등 열선 시트, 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뒷좌석 보시면은 이 차량은 십일 인승 차량으로 이렇게 시트가 열한 개 총 앞좌석까지 구비가 되어 있으므로 일단은 옵션이 최상급이라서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오토 슬라이딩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손잡이를 잡으시고 한 번만 당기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실내에 있는 버튼으로도 작동이 되니까 버튼 하나만으로도 정상 작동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동 트렁크 보여드릴 텐데요. 전동 트렁크 또한 이 손잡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습니다. 이걸로 한번 꾹 누르시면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네, 저희가 이제 스캐너라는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의 세부적인 점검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일단은 보시면은 뭐 엔진 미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이비에스, 뭐 에어백 등등 모듈 같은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이 나오기 때문에 구입하셔가지고 주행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.
네, 이 차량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랜드 카니발 공칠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칠만 팔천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저희 잘팔카에서 현재 최저가로 삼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문의 주실 만한 게 있으시면은 아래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는 이제 홈서비스까지 시-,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.